송곳을 사용해야 돼요. 송곳을 사용해서 요 배 뒷부분에다가 구멍을 두 군데를 뚫어줘야 됩니다. 자, 구멍을 뚫어줍니다.
친구들, 송곳을 쓸 땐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laughs> 엄마 아빠 들으셨죠? 빨리빨리 도와주세요.
자, 맞아요. 망고 말대로 자, 조심조심 엄마 아빠께 꼭 부탁을 드리고요. 자, 송곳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습니다. 배 뒤에다가 배 뒷부분에 구멍을 하나 이렇게 뚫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나란히 구멍을 하나 더 뚫어줍니다. 이렇게 뽕, 이렇게 뽕 뚫은 다음에요.
멍.
자, 이 부분에다가 끈을 묶어야 되는데요. 자, 요 예쁜 끈을 자, 이렇게 쏙 빼주고요.
샤샤샤샤.
자, 그리고 자, 나머지 요 뒤에 짧은 끈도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쏙 빼줍니다.
샤샤샤.
자, 이렇게 빼줘서 자, 매듭을 묶어야 돼요. 자, 매듭은 바깥쪽에서 이렇게 묶을 수 있게 이렇게 바깥쪽에서 해줘야 돼요. 한 번 묶고 두 번 꼭 풀리지 않게 이렇게 묶어줍니다.
두 번 묶고.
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요. 자, 우리 요 캔 꼭지 있죠? 자, 이것도 재활용해서 만들기의 재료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 캔 꼭지를요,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이 끈 사이에다가 이렇게 캔 꼭지 구멍에다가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고요.
어허.
또 한 번 묶어줍니다.
묶어주고.
자, 묶어준 다음에 자, 우리 망고에게 부탁한 원숭이 얼굴이 잘 완성됐는지 한번 볼까요? 망고!
하하하, 짜자자자잔, 여기 있어요.
이야! 자, 망고가 이렇게 예쁘게 원숭이 얼굴을 꾸며줬어요. 자, 우리 플라스틱 뚜껑으로 눈을 하고 바둑알로 코를 하고 이렇게 검정펜으로 입도 이렇게 잘 만들었고요. 우리 아까 재료 중에 우리 굵은 끈이 있었죠? 그 끈에다가 예쁜 색 종이로 팔하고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예쁘죠? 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이 팔하고 다리하고 얼굴을 자, 이 호일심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이 호일심 배 부분이 있죠? 배 윗부분에다가 얼굴을 자, 접착제를 이용해서 잘 붙여줘야 돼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팔다리를 뒤에다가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팔이 길게 늘어져서 흐느적거릴 수 있게 자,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붙이고.
자, 이렇게 해서 뿅 들면은 이렇게 팔과 다리가 흐느적 흐느적.
우와.
자, 이렇게 원숭이처럼 아주 예쁘게 팔다리가 완성이 됐죠?
우와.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 집중해야 돼요. 우리 아까 캔 꼭지에다가 이렇게 끈을 연결했잖아요. 이 끈을 자, 원숭이 머리 쪽부터 이렇게 아래로 호일심 속에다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쏙.
이렇게 쏙 집어넣은 다음에 밑으로 뿅 하고 나왔죠?
네, 와.
그러면 구멍이 한 군데 남아있을 거예요.
그 구멍, 남은 구멍에다가 자, 우리 배 뒤에다 묶었던 이 매듭 묶었던 요 끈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줍니다.
저저저저. 우와.
그래서 이렇게 쏙 빼내요. 이렇게 쏙.
우와.
자, 이렇게 쏙 빼내면은 딱 연결이 되죠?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캔에 연결된 끈을 이렇게 완성을 시켜가지고 잡아당기게 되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재주넘는 원숭이 솜씨를 한번 볼까요?
와, 재밌다, 재밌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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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재미있는 원숭이 완성!
완성! 원숭이 가족이 한 집에 있어. 아빠, 엄마, 아기 원숭이. 아빠 원숭이 나와라. 엄마 원숭이 나와라. 아기 원숭이 나와라. 모두 모두 잘한다.
아유, 아유, 누구야? 이 바나나 껍질을 아무데나 버리고, 아유, 아유. 친구들은 바나나 껍질 꼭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요.
네!
아유.
배불러.
에? 망고! 이거 네가 다 먹은 거야, 설마?
빙고형, 바나나 많이 먹으면 저도 언젠간 원숭이처럼 재주꾼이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 에?
화장실. 급해.
오, 아유, 정말 엉뚱하다니까. 친구들, 재주꾼 원숭이랑 재밌었나요?
네!
그래요. 오늘도 기분 최고예요.